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, 우리 양띠분들 5월달에 좀 어떨까요?
네, 네, 네. 양띠분도 5월달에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. 근데 예, 양띠분들은 솔직히 저는 걱정 없다고 봐요.
괜찮아요? 어,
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, 예? 양띠를 딱 치면
네.
편안함?
편안함?
뭐 성격이 불같고 이런 건 없어요. 느긋한 성격이 많거든요.
어,
앞뒤로 가도 먹어보기 많고요. 근데 좀 심술은 많아요.
심술. <laughs>
남들이 잘 되면 아 나도 저렇게 되는데 못 되면 배가 아픈 것도 있고요.
아,
그렇다고 뭐 뺏는 건 아닌데 조금, 그리고 양띠분들 이렇게 말빨이 좋아요. 예, 나쁘진 않아요.
음,
그러니까 양띠분들이 그렇게 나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
네.
저는 양띠분들은 31살 양띠분들 솔직히 좀 내한테 주어진 것이 좀 적다고 볼 수는 있어요.
네.
그러나 저는 이분들은 31살 양띠분들은 조금 있잖아요.
어,
내가 하고자 하는 일, 회사 일하게 되면 그냥 쭉 있잖아요. 그 자리에서 옮기지 않고 가는 게 좋아요. 예? 나는 올해는 무조건 양띠분들은 자리를 옮기지 마라, 뜨지 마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조금 경제적으로 위기 있기 때문에 자꾸 옮기면, 취직한 분들 조금 자꾸 옮기면 돈이 잘 안 들어와요. 예? 그리고 내가 돈 좀 있다 하는 분들은 좀 장사를 하려고 해요. 예?
음,
근데 장사하는 분들은 나는 괜찮다고 봐요. 근데 돈은 크게 번다고 저는 답이 안 나오거든요. 올해는 나는 양띠분들은 조금 장사 같은 건 안 하고 남의 밑에서 조금 뭘 배웠으면 좋겠다. 뭘 하려고 하신 분들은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. 30살 양띠분들 괜찮아요. 그리고 43살 양띠분들 조금 일이 되는 것 같아도 약간 안 될 수도 있어요.
네.
구설수가 뜨고 있거든요. 관재수나 구설수가 뜨고 있는데 올해는 43살 양띠분들 조금 그런 건 있어요. 일이 풀리는 것 같아도 조금 꼬일 수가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, 예, 지금도 조금 많이 꼬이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양띠분들 되는 일 없다 할 거예요. 55세 양띠분들, 55세 양띠분들은 그렇게 저는 뭐 좋다고 다는 안 나와요. 근데는 나쁘지도 않아요.
네.
반반이라 봐야 되겠죠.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내가 뭐 하고자 하는 일은 해도 괜찮다고 나와요. 조금 풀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,
그런 것처럼 양띠분들도 나는 5월달에는 이분들도 별 문제는 없어요.
음,
예, 탈이 없어요. 근데 조금 내 마음을, 양띠분들은 조금 내 마음을 내려놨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어요.
음,
그리고 67세 양띠분들, 괜찮다고 봐요.
괜찮아요?
예. 저는 뭐 이 양띠분들은 솔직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,
예. 똑같아요. 67세 양띠분들도, 예? 조금, 나는 왜 양띠분들은 크게 뭐 위기라고는 안 나와요. 근데 올해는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소띠 하기 때문에 양띠가 그렇게 좋다고는 안 나오거든요. 근데 그 대신 저 어딜 가 정착은 잘해요.
네. 정착은.
내가 뭐 어디를 이동수가 생겼다면 그 이동수에 옮겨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. 잘해요.
음,
그러니까 좀 나쁘지 않고요. 양띠분들 올해도 힘내세요. 5월달 괜찮으니까.
네.
그래서 욕심만 안 부리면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. 무난하게 제일 편한 거죠.
네. 그죠, 당연하죠.
네.
네, 선생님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